한 꼬마가 있었습니다. 다문화 가정의 출신입니다. 짐승을 키우는 집입니다. 아, 위로 일곱 명의 형이 있고 여덟 번째 막내입니다. 이 사람의 인생의 반전을 기대할 수 있겠, 있습니까? 반전이 있을 수 있을까요? 이 사람의 인생에 반전이 나타날 수 있을까? 아, 좀 의심이 되는 그런 일이지만, 그러나 이런 이 사람이 가장 위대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빈들에서 한낱 양을 치던 목동 중, 목동인데 나중에 이스라엘 왕 다윗 되었습니다. 그 다윗이 오늘 이야기의 중심 인물입니다. 들에서 양을 치는 참으로 하찮은 일을 하던 사람이었는데 여러 가지 많은 우여곡절을 겪고 난 끝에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왕이 되었지만 전에 왕인 사울이 죽고 난 후에 사울의 아들들에 의해서 대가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과 사울 왕가를 따르는 사람들의 나눠진 전쟁이 계속 이루어졌습니다. 그런 여러 해의 전쟁을 다윗이 끝내고 다윗이 통일 왕국의 왕이 되었습니다. 이때 다윗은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왕궁을 옮겼고 나라의 중심으로 예루살렘을 삼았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기럇 여아림에 있었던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놓고 예루살렘이 정치와 신앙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명실상부 두 나라와 민족은 하나로 묶여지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것이 사무엘하 일 장부터 팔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나라가 안정된 이후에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생겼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런 복, 이것을 누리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한 사람이 다윗입니다. 자기는 백향목 궁에서 편안하게 지내고 있는데 하나님의 법궤는 천막 가운데 놓여 있는 그것을 보면서 다윗의 마음속에는 송구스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의 법궤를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다윗의 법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궤짝처럼 생겼는데 금으로 쌌습니다. 싯딤나무로 만들었습니다. 뚜껑이 있었는데 뚜껑에는 천사 둘이 날개를 펴서 이렇게 마주보고 있었습니다. 그 천사들의 위, 천사들의 위쪽을 시은좌라고 해서 하나님의 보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 시은좌, 하나님의 법궤 위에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하나님의 보좌에 하나님께서 언제나 임재하신다는 생각이 이스라엘 민족들의 신앙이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 곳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인데 하나님께서 지금 천막 가운데 있는 것을 다윗은 송구스럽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자기는 백향목으로 만든 궁 안에 사는데 하나님은 지금 천막 가운데 있다는 것을 생각하니 다윗의 마음이 편하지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는 성전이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아무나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고 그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신 사람, 그 마음속에 성전이 있는 사람을 하나님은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겠다, 이런 결단을 하게 됩니다. 선지자 나단도 다가와서 왕이 참 좋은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나단 선지자도 다윗의 생각에 동의해 주었습니다. 이런 놀라운 사람 다윗, 그 목동에서 가장 위대한 왕으로 인생의 극적인 반전을 이룬 다윗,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가지를 살펴보는데, 첫째, 다윗은 하나님께 대해서 바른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하나님을 향한 바른 마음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갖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나, 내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좀 맺어야 되겠다. 하나님과 내가 바른, 내가 바른 관계를 가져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갖고자 하는 마음이란 무엇일까? 그걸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은 내가 이런 생각을 하면 하나님 기뻐하실까? 내가 이 생각하면 하나님 기뻐하실까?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 기뻐하실까? 내가 이렇게 살면 하나님 기뻐하실까? 그의 생각, 말, 행동, 거기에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 싶은 마음, 하나님과 하나님께 가까이 더 나가려고 하는 그런 삶이 될 때 그 안에 하나님 중심의 마음이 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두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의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바른 마음을 갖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죠. 이것이 다윗의 마음이었고 또 여러분의 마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레위기에 보면 레위기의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느냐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떤 제사가 있고 제사의 종류에 대해서도 나오고 제물의 종류에 대해서도 나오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에 대해서도 나오, 나오고 있고 이 모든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맺어야 되는가의 구체적인 설명이 레위기의 내용입니다.
부모님께 자녀들이 가장 좋은 것을 드리는 것과 같이 하나님 앞에 헌신된 사람은 하나님 앞에 가장 좋은 것을 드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 것을 드리고 그리고 어, 가장 좋은 것, 흠없는 것, 처음 난 것, 이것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한 것이 레위기의 내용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헌신된 사람들을, 이런 사람 이렇게 해야 된다 했는데 레위기의 내용을 가장 정확하게 실천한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다윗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이 그랬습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고 하나님 안에서 바로 살고자 애쓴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 이런 다윗을 보시니까 너무 사랑스럽고 다윗을 볼 때마다 기쁨이 밀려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렇게 생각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윗이라고 왜 인간적인 허점과 결점이 없겠습니까? 다윗은 전쟁을 통해서 많은 사람을 죽였습니다. 심지어는 남의 아내를 빼앗고 그 남편을 죽이는 끔찍한 일도 저질렀습니다. 이런 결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랑하시고 기뻐하신 것은 다윗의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마음의 자세가 언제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마음 중심에 늘 하나님이 있습니다. 자기가 생명을 걸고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죽음의 자리로 나가는 것도 서슴지 않고 나가는 다윗을 보면서 하나님은 기뻐하셨다는 것입니다. 역대상 이십이 장 팔 절을 보면 다윗이 전쟁터에서 피를 너무 많이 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수 없었습니다. 성전을 건축할 마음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질 않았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뭔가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내 손은 더럽기 때문에, 내 손은 더러워서 내가 내 손에서 받을 수가 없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많은 사람이 삐지고 토라지고 난리도 아닐 것입니다. 아이고, 누구한테 받으시려는지 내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내게 더럽다고요? 내 손이 더러워서 못 받으시겠다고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을 믿느니 안 믿느니 아마 그러고도 남을 겁니다. 그렇죠? 네. 머리 끄덕이는 사람 가능성 있는 사람. 그런데 다윗을 보면 다윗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 손에 피가 많아서, 내 손에 피를 많이 흘려서 내가 내 손에서는 내 성전을 받을 수 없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모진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다윗은 이 모든 준비를, 모든 준비를 성실하게 합니다. 솔로몬이 지어서 솔로몬의 성전이라고 했지만 그 솔로몬의 성전에 설계자가 누구입니까? 그 모든 성전, 성전 삼중하 삼층으로 이 하나님의 전을 계획하고 그리고 다 한 사람이 다윗입니다. 금은동철 기구 내가 무수히 만들어 놓았다. 너 이거 갖고 쓰면 된다. 뽕나무처럼 레바논의 백향목을 그렇게 무수히 순에다가 준비해 놓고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잘 지어라, 그렇게 부탁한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랑하고 또 사랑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다윗의 마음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칠 장 오 절에 보니까 뒷부분에 네가 날 위해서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하나님께서 내 마음 이미 내가 다 받았다, 그런 내용이죠. 저는 가끔 우리 딸들이 아빠 무슨 차를 타고 싶어요? 통장에 오만 원도 없는 놈들이 무슨 차를 타고 싶으냐고 얘기를 해요. <laughs> 근데 마음이 싫지가 않습니다. 아빠는 나중에 무슨 집에 살고 싶어? 어, 아빠는 한옥에 살고 싶어. 한옥이 좋아, 아빠는. 땅만 준비해놔. 하, 이래요. 참, 땅이 뭐 있어야지. 여러분, 분명히, 분명히 마음이죠. 그 마음을 받는 거죠. 그, 그렇게 빈말로 하는 것 같은 너무, 너무 마음에 기쁨이 있습니다. 물론 자격이 안 돼서 허락하지는 못했지만 내 마음을 보니 내가 너무나 기쁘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칠 장 십일 절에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지어 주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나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겠다, 이런 말씀이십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집을 짓고자 했을 때 그 집은 눈에 보이는 성전입니다. 그런데 그 집을 하나님께서는 무엇으로? 마음으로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집을 지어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집은 다윗의 가문을 이스라엘 왕위에 영원히 세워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입니다. 이 약속은 다윗의 가문에서 메시아가 나온다고 하는 그런 영원한 약속이 되는 것이고, 실제로 다윗의 후손으로 우리 주님 예수께서 오셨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언약, 이런 축복을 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의 마음에는 누가 여러분의 마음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이 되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하나님께로 나아가기를, 나아가서 기도했습니다. 다윗의 삶에는 기도가 있습니다. 다윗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규칙적으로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안에도 하나님 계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 계셔야죠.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증거를 여러분은 일상의 신앙에서 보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마음 중심에 있는 사람은요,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그 마음 중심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가 날마다 주야로 읊조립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분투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했습니다. 어려운 일을 만나도 기도했고요. 기쁘고 즐거운 일을 만나도 기뻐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 앞에 고개를 들 수 없을 만큼 정말 부끄러운 일을 했을 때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했습니다. 그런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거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마음 중심을 드리는 것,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을 두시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는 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시편의 대부분이 다윗의 기도입니다. 거의 대부분이 다윗의 기도입니다. 그래서 다윗을 가리켜 기도의 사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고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감사, 감사해서 드린 다윗의 기도 내용입니다. 하나님, 저는 미천한 양치기에 불과했습니다. 저를 이렇게 들어서 왕의 자리에 올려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다윗의 기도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본래 왕의 가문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집은 삼, 다윗의 집에 사무엘 선지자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사울 대신에 왕으로 세울 사람을 세우기 위해서 다윗의 집 이새의 집으로 왔을 때에 이새는 막내 아들 다윗을 너는 왕으로서의, 왕으로서의 품, 품위가 없다. 너는 그냥 형들만 있고 너는 가서 양을 치거라. 다윗의 아버지 이새도 다윗을 인정할 수 없을 만큼 다윗은 왕의 재목으로는 모자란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나님은 여러분의 중심을 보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얼만큼 배웠는지, 어떤 학위가 있는지, 여러분의 재산이 얼마나 되는지, 여러분이 얼마나 잘생기고 여러분이 얼마나 예쁜지 하나님 그거 보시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여러분의 마음 중심을 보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착각하면 안 돼요.
내가 누군데 라고 하는 착각 속에 여러분 빠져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냥 우리는 하나님이 좋은 거죠. 주님이, 주님이 좋고 사랑하는 거죠. 주님을 사랑하는 거죠. 연약하고 빈약하고 비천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그 사실 한 가지만으로 우리는 하나님 사랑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변변치 않게 보이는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왕을 삼으셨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고 보니까 자신은 왕이 될 아무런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이 세워주셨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의 내용이 오늘 말씀입니다. 그 기도가 오늘 말씀인데 나를 왕으로 세워주신 것도 감사한데 그것보다 더 큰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은 다윗의 가문을 영원한 이스라엘의 왕위로 왕위를 견고하게 해주겠다고 하는 미래의 계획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미리 알려주시는 특별한 은혜를 다윗에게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인생의 반전은 아무에게나 오는 것이 아닙니다. 인생의 반전은 인생의 반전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만큼 뭔가 특별한 무엇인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마음 중심에 하나님이 계셔야만 인생의 반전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 모두가 인생의 반전을 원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한 사람이라도 있겠습니까? 우리는 다 인생의 반전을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다윗과 같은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합니다. 세 번째로 다윗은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주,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신이 왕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을 종의 자리에 내려놓았습니다. 다윗처럼 겸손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게 자기가 왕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을 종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은 위대한 주권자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참신입니다. 하나님과 다른, 하나님과 같은 다른 존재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권세와 권능을 가지고 계신 분인 줄 믿습니다. 또 그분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자애와 인애로 대해주시는 여러분의 아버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죄 가운데서, 우리가 죄 가운데서 죽어갈 때 멸망할 수밖에 없는 비참한 존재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에게 다가오셨습니다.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아멘. 이 감격이 여러분에게 아직도 있습니까? 주님이 날 살리셨습니다. 주님이 날 구원하셨습니다. 주님이 나를 죄에서 이끌어내어 주셨습니다. 주님이 나를 사람 되게 하셨습니다. 주님이 내 인생의 의미와 가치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진정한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는 그런 마음이 여러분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 주신 약속 사무엘하 칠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다윗의 고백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들은 참되시니이다. 주의 말씀들은 참되신 약속입니다. 저는 이 약속을 믿을 수 있습니다. 이런 고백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주님이 주신 약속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무엘하 칠 장 이십구 절에 이제 청하건대 주의 종의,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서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은혜로 주의 종이 종의 집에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주님께서 약속해 주셨으니 그 약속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이런 내용이죠. 하나님을 영원한 주인으로 인정하는 다윗의 고백이 이 기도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주님을 진실로 주님으로 대접하고 있습니까? 진정 주님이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 맞습니까? 내가 어려울 때 적당히 의지하는 수단 아닙니까? 여러분, 주님을 어떤 사람은 그저 농협 창구의 과장님쯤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렵고 힘들면 대출해달라고 와서 대출해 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조금 슬프면 슬프면 저 상담하는 상담 선생님 대하듯 주님 위로해 주세요. 물론 그렇게 대할 수 있죠. 그런데 그렇게 필요만 구하는, 주님이 목적이 아니고 수단으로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 의외로 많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인생의 전부를 주님으로 생각합니까? 내 인생 전부를 나에게 두고 여전히 중심에 내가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이 중심인 사람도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인생의 전체였고 그 마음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가장 위대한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주님을 주님으로 인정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여러분입니까? 주님입니까? 주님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인생의 세파에 이리저리 휩쓸리는 사람 말고 주님이 여러분의 중심에 주님이 되어서 그분이 이끄시는 대로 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나 북극에서 내려오는 이 유빙, 유빙에는 두 종류가 있는데 큰 얼음 덩어리가 있고 또 빙산이 있다고 합니다. 물 위에 떠 있는 얼음 덩어리, 빙산 다 거기 거기 같이 보이는데 이 유빙, 얼음 덩어리와 빙산의 큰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얼음 덩어리는 바람과 물결에 따라서 움직이는데, 그런데 빙산은 바다 밑에 있는 조류, 위에 상층부에 있는 게 아니고 하층부에 흘러가는 이 바다의 조류가 있는데 조류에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바람과 물결에 따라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얼음 덩어리는 물결에 의해서 움직이는데 이 빙산은 조류에 따라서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보면서 저것은 유빙이고 저것은 빙산이다 이렇게 구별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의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마음을 깊이 주님께 뿌리내리지 않으면, 주의 말씀에 뿌리내리지 않으면 여러분은 세파, 그냥 작은 물결에 따라서 이리저리 움직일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마음이 주님께 깊이 뿌리를 두고 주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린 사람은, 그 사람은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 바람과 위의 잔물결을 극복하고 거슬러 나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전혀 다른 길로 갈 수 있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여러분과 함께 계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마음 중심에 주님이 계시면 여러분은 세상을 이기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의, 우주 만물의 주권자 주인이시고 권세와 능력을 가지신 분이고 그리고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구원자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를 가장 원하시는 분은 여러분보다도 주님이실 줄 믿습니다. 주님이 여러분의 인생의 변화를 원하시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 대해서 바른 마음을 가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윗과 같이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주님으로 섬기는 삶을 여러분이 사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다윗과 같이 반전이, 반전의 삶이 될 것이고 가는 곳마다 승리하는 기도자의 삶이 될 것이고 주님께서 영원을 약속하신 영원의 복을 얻는 그런 복을 얻는 성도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모두가 주님과 함께 다윗처럼 승리하는 인생의 반전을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